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앙이에요. 제가 지금 밖에 나왔거든요. 오늘은 아까 찍었던 음식물 쓰레기랑 분리수거했던 일요일이에요. 근데 제가 분리수거를 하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할머니 점심에 죽 챙겨드리고 바나나 과일도 하나 챙겨드리고 그러고 나왔어요. 왜 나왔냐면은 아빠가 장염이 걸리신 것 같아요. 어제 저녁을 드시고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오늘 아침을 드시다가 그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배가 아프시대요. 제가 또 저희 집에서 막내딸이거든요. 근데 막내딸 찌앙이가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일요일이지만 약국 문 연다는 곳이 네이버로 검색하니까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국에 걸어가고 있어요. 가려고 한 약국은 가까워요. 걸어서 한 5분? 7분? 이면 가는 그런 가까운 거리예요. 그래서 지금 약 사고 나서 담아가지고 집에 갈 가방도 챙겨오고, 카드랑 결제할 카드랑 지금 가지고 가고 있어요. 할머니가 아프셔도 챙겨야 되고 엄마가 아프셔도 챙겨야 되지만 아빠도 아프시면 챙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맞는 거고, 원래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몸이 불편하시거나 그러시면 이제 자식이 이렇게 안마도 해드리고, 아프시다고 하시면 병원도 가서 이제 진료 보고 약도 사오고 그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다 보니까 병원 문 여는 데는 없어요. 그래서 약국도 솔직히 거의 문 여는 데는 없긴 하지만 우연히 발견을 해서 오늘 일요일이지만 문 여는 약국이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 가고 있어요. <laughs> 아빠가 아프시다고 하고 엄마가 아프시다고 하거나 이렇게 가족이 아프다고 하면은 솔직히 자식이면 행복하고 좋을 사람은 없죠. 저도 그래서 오전부터 이렇게 쓰레기 버리러 다니면서 마음이 편치 않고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약국으로 고고 하고 있어요. <laughs> 원래 병원을 같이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아파요 하고서는 약을 지어오는 게 맞죠. 그렇긴 한데 우선 당장 급하고 일요일이라서 병원 문 안 열고, 그럴 때는 급하니까 약국으로라도 다녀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약국을 가고 있는 거예요. 약국은 부산대역? 근처에 1번 출구 앞에 신호등 앞에 건너면은 이렇게 큰 약국 있거든요. 저희 집 근처에서 제일 큰 약국인 것 같아요. 그 약국으로 가고 있어요. 약국은 병원 주변, 병원 앞에 있는 약국으로 가는 게 좋더라고요. 그 중에서 큰 약국으로 가면은 약들이 다른 곳보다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로 가고 있어요. <laughs> 제가 약 사고 영상 또 켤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약국에서 약사님한테 아빠가 아프신 증상을 말씀드리니까 약을 3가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약 3가지 사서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알약 2가지에다가 짜먹는 약 1가지 주셨대요. 근데 알약은 빈속에 2가지 다 하나씩 한꺼번에 드셔도 되는데 짜먹는 약은 알약 드시고 나서 1시간 있다가 짜먹는 약을 시간 텀을 이렇게 둬가지고 챙겨 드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가자마자 알약 2가지 드리고 1시간 있다가 짜먹는 약 챙겨 드리려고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시간을 내서라도 약국은 가서 아프면은 바로바로 약 사서 먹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든지 병은 오래 놔두면은 더 많이 심해지고 더 많이 앓아야 하니깐요. <laughs> 저는 이렇게 오늘은 별로 썩 마음이 좋지 않은 하루네요. 저는 이거 약 들고 집에 가서 아빠 챙겨드리고 남은 집안일 좀 하고 그렇게 보내려고요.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시고 항상 아프시면 바로바로 병원 가셔야 돼요. 알겠죠? 아프면 괜히 서럽고 그러잖아요. 항상 건강이 중요하니까 아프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해요. 안녕해요. <laughs>